호요버스.
봐! 쇼가 막을 내렸어. 해피엔딩이지만 좀 감질나지 않아?
진짜 스파클은 진짜 사람을 가지고 놀아 진짜.
아직 답을 안 내놓은 사람이 있으니까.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가? 그건 아마 꿈에서 깨어나기가 두려워서겠지.
그건 아직 죽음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왜 단단히 준비하고 싶어 하는지 너도 알고 있겠지.
누가 오려고? 난 몰라. 페나코니란 멋진 무대에선 모두가 자신을 주인공으로 여기지. 그래서 내가 나선 거야. 주인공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아, 모두가 자신을 주인공으로 여긴다.
어차피 막을 내릴 거라면 그게 무대 위든 아래든 다를 게 뭐야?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가장 좋은 자리에서 널 위한 쇼를 감상해보는 건 어때? <laughs> 내가 준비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야. 짜잔! 난 이 작은 버튼을 멀리 멀리 보냈고 각각의 널 무대로 데려오기 위해 노력했어. 이제 내가 상상도 못한 클라이맥스를 터뜨려주길 기대해보자고! 넌 네가 어떤 영향을 줄지 잘 알고 있지? 어차피 막을 내려야 한다면 관객도 최고의 주인공이 되지 못할 건 없잖아.
진짜 스파클은 진짜
그러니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가에 대한 답은 중요치 않아. 아이, 뭘 그렇게 진지하게 굴고 그래! 뭐든 재밌으면 된 거 아니야? 이 쇼는 너에게 바칠게, 귀여운 관객님. 환락의 맛을 조금이라도 봤나 모르겠네. 못 봤다면 오늘 밤 깊이 잠들지 말라고.
매 버전마다 평가가 바뀌는 캐릭터 대파클. 이 스파클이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보여주다 보니까 얘는 정말 본인이 말했던 것처럼 모든 캐릭터를 주인공처럼 돋보이기 위해 물심양면 노력했던 거네. 정말 얘 말 맞다나 주인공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진짜 주인공 많으니까 재밌긴 했어요. 이번에 캐릭터 하나하나 제 몫을 다하고 하다 보니까 PV를 보면서 나중에 깨달은 건데, 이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가 이거에 있어서 각 캐릭터들이 자기만의 답을 내놨다는 거를 왜 나는 이제야 깨달았을까? 꿈에서 깨어나기가 두렵다. 아직 죽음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단단히 준비하고 싶어하는지 스파클의 답은 뭐였을까? 스파클의 답은 결국 이거 아니었을까? 생명 왜 잠에 드는가?
아이, 뭘 그렇게 진지하게 굴고 그래! 뭐든 재밌으면 된 거 아니야?
스파클의 답은 이거였을 것 같아. 최고야. 난 너무 기분 좋던데. 넌 어때? 설마 내가 놓친 게 있는 건가? 좌표 불러. 지금 당장 해체해줄 테니까. 난 스파클님 대신 범행 동기를 털어놓으러 온 거야. 알아들어? 혹시 세 번의 죽음 기억나? 누군가가 거액을 주고 페나코니 감독으로 만들었다. 게임에서 만난 친구. 그 사람은 스파클에게 세 번의 죽음이 안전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신신당부했다. 그 대가로 상대는 자신의 각본을 스파클에게 공유했다. 은랑이 그러면 개입을 한 건가? 은랑이 개입을 해가지고 스파클에게 세 번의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에 대한 대가로 각본까지. 마지막으로 스파클님이 회색 머리에 크랭크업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비밀을 하나 알려주겠대. 그거 알아? 사실 원시 박사는 바나나 좋아해. 그래서?
Nope. Nope. Nope.
사람을 화나게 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시 박사는 바나나를 좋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정말 이제 블랙스완이 한 말이 틀린 말은 아니긴 했네요. 스파클이 치는 장난에는 무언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스파클도 이런 장난을 친 이유가 결국 의뢰를 받아가지고 반디의 세 번째 죽음을 비틀기 위해. 그럼 스파클 진짜 머리 똑똑한 거 아니에요? 저런 의뢰를 받아가지고 그냥 가볍게 처리할 수도 있는데 그와 동시에 재미까지 추구해서 자신의 고객과 아하까지 동시에 만족시킨 거잖아. 아니 아하, 도대체 이런 인재는 어디서 픽업하신 겁니까? 보면 볼수록 진짜 아하가 인재 등용을 잘해. 프로젝트 수행 능력이 120%인 거 아니야. 스파클 인형 이것저것 있다던데. 갤러거 편지. 새로운 세대의 문명객들에게. 너희들이 이 편지를 볼 때쯤이면 난 아마 미아이를 만나러 갔을 거야. 페나코니를 위해 힘써줘서 고마워. 다시 태어나는 페나코니를 볼 수 없는 건 아쉽지만 너희들의 신념 덕분에 축제의 별의 미래에 강한 확신이 들어. 그리고 사고뭉치 쿨쿨이에게 미안하다고 전해줘. 분리불안이 심한 애라 내가 안 보이면 몹시 외로워할 거야. 가능하다면 그 아이를 기억의 영역으로 돌려보내줘. 미미 있어야 할 곳은 거기니까. 신비의 길에서 생과 사는 허구의 일환일 뿐이야. 이별과 재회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너희의 여정이 순조롭길 바라면서 난 이만 가볼게. 편지와 함께 보낸 건 선물이야. 완벽하지 않은 내일을 위하여. 이 쿨쿨이 이미지도 진짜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야 그렇게 악당이 없었는데 이제 와서는 분리불안증을 앓고 있는 그저 강아지. 옛 꿈의 한 페이지. 어느 소년의 낙서. 붓터치가 미숙하지만 시간의 강은 옛 꿈의 광경을 조금도 마모시키지 못했다. 그의 충실한 동료는 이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시청자 여러분, 더빙 나오는구나.
안녕하십니까? 스타피스 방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타피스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목받던 조화의 축제가 스텔라론의 습격을 받아 스타피스 컴퍼니가 각 세력과 연합해 구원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잠잠했던 갤럭시 레인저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으며 이는 한 공허의 자멸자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허.
스타피스 컴퍼니는 혼돈의 의사와 협력하여 정신적 위기에 처한 세계를 위해 의료 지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선주연맹이 연무의식을 개최하고 우호 관계에 있는 세계를 초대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구나.
공업행성 바란자 용광로가 절멸대군 아이온톰의 습격으로 마비되면서 공감각 비콘의 생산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아이언 툼.
자세한 내용 선주연맹이 나부에서 연무의식을 개최하고 우호 관계에 있는 세계의 손님들을 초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4 버전.
연무의식은 선주연맹의 경축의식입니다. 이 축제가 진행되는 동안 선주는 비무, 경기 등 방식을 통하여 웅기군이 수렵 A연제의 가호 아래 승리를 거둔 것을 기념합니다.
반물질군단 침입 사건 이후 선주연맹이 은하 각 세계에 초대장을 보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재건 상황은 어떤지 관심을 갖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피스 방송에서는 연무의식의 멋진 경기를 전부 중계할 예정이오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야, 이거 진짜, 진짜 뉴스네? <laughs> 이 정도로 다를 줄 몰랐네. 이게 제3자의 시선으로 페나코니를 봤을 때 이런 느낌이 하겠구나. 무엇보다 2.4 버전 선주에 가는 거는 이제 나부코니 선주 축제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거고, 거기서 이제 372가 쌍검을 든 쌍칠이가 되는 거잖아. 이번에 여권에서도 뭐 있었지. 여권 메모에 그게 있다던데. 한때 꿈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몰랐지만 깨어나 보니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다. 이것도 각자 개척임무 그거구나. 시공간을 관통하는 혼돈 속에서 당신과 그녀의 만남은 스텔라론이라는 재앙을 통해 시작됐다. 헌터 각본을 따르지 않았다면 은하의 미래는 어떻게 변했을까? 토파즈, 대부분의 사람이 만족하는 결과가 나왔으니 헛걸음한 건 아닌 셈이네. 우린 영원히 살아갈 거예요. 그렇죠? 가면은 정말 좋은 거야. 너도 하나 써볼래? 우리의 미래는 반드시 다시 만날 거야. 체크아웃 임무 보니까 개척자도 하나 써도 괜찮지 않을까? 충분한 것 같아. 오늘 하는 짓거리 보면은.
야, 이거 뭐냐? 지금 봤네? 왜 간판에 내가 있죠? 제 조카가 꼬리날개 도장이 아직 안 바뀐 것을 발견했어요. 빛나는 펠드스파호라는 옛 이름도 아직 안 바뀌었고요. 주인이 바뀌었으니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선장님 취향이 중요하죠. 좋아하는 사람이나 물건 있으신가요? 귀여운 동물이나 마스코트 같은 남녀노소가 좋아할 만한 이미지가 좋아요. 아, 완전 2번인데. 아, 아무리 봐도 2번인데 2번. 아, 2번인데. 우리 센빠이를 기린다는 의미에서 시계소년? 그래도 내 거가 아니라 은하열차에 포함된 거니까, 그리고 센빠이를 좀 기리는 걸로 해가지고 3번이 낫지 않을까? 3번으로 가자. 이 비행선의 새로운 이름은 비상하는 시치모. 시계소년의 의지를 계승해서 하늘에서 좋은 꿈 마을의 평화를 지키는 거예요. 오! 나중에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이 복도는 배의 중심에 있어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데 텅 비어 있어요. 공예품만 두는 건 좀 초라할 것 같아요. 내 흉상을 둔다고? 오! 잘 만들었는데? 자리를 계승 중입니다, 선배님. 여기에 텅 비어있는 걸 알게 되었다. 내 초상화! 야, 알팔파 가문의 비서님이 초상화까지 준비해줬어. 아까 봤던 광고판이 이거구나. 오호! 이러면 설마 여기서도 비상하는 시치모. 이거 매번 개척이면 밀 때마다 멘트 바뀌었잖아요. 경치가 좋은 전망대, 꿈 건축 경계, 모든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듯하다. 이곳은 정말 발견하기 어려운 곳이므로 당신에게 이곳을 소개한 사람은 당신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분명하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경치를 당신에게 공유한 것이다. 모든 책에는 마지막 페이지가 있듯이 당신의 페나코니 이야기도 막을 내렸다. 결말의 클라이맥스에서 그 소녀는 하늘의 별똥별이 되었다. 이제 개척의 길 앞에 또 다른 한 차례 수많은 가능성이 펼쳐졌고 새롭게 여정을 떠날 순간이 다가왔다. 당신이 어디로 향하든 옥상에서 바라보던 하늘은 영원히 당신의 꿈속에 나타날 것이다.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다. 당신은 이 풍경이 환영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다. 난간 너머의 먼 곳에서 새벽이 밝아오고 있다. 좋았다 페나코니! 진짜 좋았다 페나코니.